나는 39.9세 김총각이다. 오늘은 쉬는 날이다. 쉬는 날 뭐하지? 그래서 나는 광주를 떠나기로 했다. 아침을 먹지 않아 간식을 조금 샀다.
통행권을 뽑아가십시오. 하이패스는 빠르고 편리합니다.
나는 하이패스가 없다. 하이패스가 있으면 좀 더 편안할까? 난 지금 무주를 향해 간다! 분명 금요일인데 스키장 주변에는 주차할 데가 없다. 10분 정도 헤맨 끝에 주차할 자리를 잡았다. 스노우보드를 타기 전에 허기를 달래본다. 오랜만에 밟아보는 눈이다. 저 앞에 리프트가 보인다. 이곳은 관광 곤돌라를 타는 줄이다. 한 손으로 보드를 체결하려고 하니 어려웠다. 초보자는 절대 탑승 금지다. 다치지 않기 위해서는 위험한 곳으로 가면 안 된다. 날씨가 추우니 열심히 인공 눈을 만들고 있다. 천천히 안전하게 타는 게 최고다. 햇볕은 따뜻하지만 공기는 너무 차다. 오늘 당일치기 무주여행은 리프트 5번만 타고 돌아가야겠다.
9년 만에 온 스키장이었지만 다행히도 몸이 잘 적응했다. 아쉬움에 뒤돌아서서 덕유산을 한 번 더 쳐다본다. 이제 언제 다시 올지 모르겠지만 무주 안녕.